안녕하세요. TV추억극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비디오 책 DVD 가게에 왔거든요. 지금 비디오는 많이 빠져서 몇 개 없고요. 여기는 근데 책하고 DVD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국에 있는 책들이 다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와도 될 것 같아요. 엄청 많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200평이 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DVD도 많이 보이시죠? 네, DVD. 와, DVD. DVD는 진짜 많네요. 야, 뭐 DVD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오면은 다 웬만한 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DVD도 되게 많아요. DVD, 여기 뒤에도 DVD. 한 DVD만 해도 여기서 한 몇만 장은 되겠는데요? 와, 엄청 많습니다. 와, 진짜 많네요. 와, 테이프는 자주 안 들어오는데 들어오면 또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전 테이프 때문에 왔는데 한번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와, 진짜 많다, DVD도. 와, 진짜 많다. 와, 웬만한 DVD는 다 여기서 볼 수 있겠는데? 진짜 많다, DVD. 와, 책뿐만이 아니라 DVD, 책. 야, 여기서 뭐 원하는 거는 다 구할 수 있겠는데요? 아, 장난 아닌데 여기? 아이고, 좁다. 여기도 DVD 이렇게 많네. 아, 이쪽에도 DVD. 와, DVD 진짜 많다. 와, 장난 아니다. 와, DVD 진짜 많다. 아, 뭐 책부터 DVD는 여기가 짱이네요, 짱. 네, 여기가 짱이네요, 짱. 진짜 많네요. 와, 씨. 지금 비디오 테이프가 좀 부족해서 그런데 비디오 테이프만 있었으면, 와, 여기는 뭐 거의 성지급인데 뭐. 엄청 크네요. 와, 만화도 뭐 원하는 만화 있으시면 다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네요. 와, 이런 것도 있네. 14시 TV 시리즈판. 와, 이런 것도 있네. 와, 이쪽에 오시면 만화는 지금 안 보이는데 DVD 만화가 너무 많아서 DVD가, 아, 진짜 많네요. 와, 원하시는 거 다 집어갈 수 있겠는데 이거 DVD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면. 와, DVD 천국이네. DVD 천국. 와, 살다가 이렇게 많은 DVD를 처음 보네.
최신 버전은 많이 없는 것 같고요. 와, 씨, 준호도 최신 버전은 없는 것 같고 이제 옛날에 나왔던 것들 위주로 있네요. 근데 이렇게 많은 DVD를 제가 <laughs> 본 적이 없는데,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와, DVD 진짜 많다. 와, 진짜 많아요 DVD는. 오, DVD 끝이 없네요. 와, 책도 많고. 와, 거의 이 정도면 DVD 방 수준이 넘는데. 와, 진짜 많다. 이 정도 수준이면 지금 셋톱박스에 있는 VOD 있잖아요. 그걸 뛰어넘겠네요. 훨씬 더 많겠는데 여기가. 와, DVD는 진짜 많다. 이야, 이렇게 많나? 뭐 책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네, 이쪽에도 DVD가 있습니다. 와, 진짜 많다. 와, 진짜 많다. 와, 여러분들에게 DVD 사실 분들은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가격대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네. 가격대는 어떻게 되나? 와, 이거 진짜 DVD, 와, 씨. 와, 대단하다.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지금 사장님 안 계시나 보다. 와. 거의 DVD가 비디오 수준으로 있네요. 와, 진짜 엄청 많네. 여기는 보통 DVD는 얼마씩 해요? 개당?
3,000원씩이요.
무조건 3,000원씩이에요?
네, 여기 있는 건 3,000원씩이요.
아, 여기는 그럼 저쪽에 있는 건 좀 비싼 거예요? 아니면 DVD가요?
아니요, 비싼 건 저쪽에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뭐 그러면 뭐 5개 쓰면 10,000원 뭐 이런 건 없어요?
네, 그런 건 없어요.
아, 야, 진짜 많다.
무조건 3,000원씩.
거기 어디에요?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비디오 비싼 데가 어디예요?
네.
DVD. 와, 최고인데 여긴. 와, 와, 진짜. 와, 여기는 와. 네. 아, 블루레이 쪽에 계시구나.
네네,
이건 얼마씩 해요, 블루레이는요?
각각 달라요. 10,000원씩, 20,000원씩 하는 것도 있고, 30,000원씩 하는 것도 있고요.
사장님, 여기 DVD에서 여기 몇만 정도도 있어요?
저기는 이제
한 만, 2만 정도 넘죠? 와, 여러분 여기를 꼭 오셔야 됩니다. DVD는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DVD는. 이쪽은 블루레이 쪽이라고 하네요. 좀 비싸다고 하는데,
블루레이를 떠나서 구하기가 힘들어요.
와, 진짜 DVD는 와,
뭐 칼라 퍼플 같은 거.
여기가 최고인데.
와, 뭐 그런 것도 DVD가 있나요? 뭐 우레메 이런 DVD도 있어요?
그거는 좀 들어올 거예요. 좀 있으면 들어올 거예요.
우레메가요?
네, 들어올 거예요. 좀 있으면. 뭐 이거 오드리 헵번 이제 뭐.
그러면 만약에 여기 DVD 같은 거 원하면 뭐 빼달라고 빼가지고 하면 뭐 예약해서 뺄 수도 있어요?
예. 당연하죠.
와, 와, DVD 쪽은 진짜 와. 저도 많이 돌아다녔지만 DVD는 여긴가 최고인 것 같네요. 진짜 많다. 와, 다 있네, 종류별로. 네, 알겠습니다. 와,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책도 많이 있어요. 진짜 뭐 추억으로 책방 같은 거 하실 분들은 여기서 봐서 책을 구매해도 되겠는데. 와, 책 보십시오. 책도 엄청나요.
네, 계산하셨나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많다. 야, 여긴 정말 최고인 것 같은데. DVD도 최고인 것 같고, 와. 만화책도 엄청 많네요. 와, 씨. 아,
뱀파이어요?
예.
뱀파이어 물이 유명하다.
이쪽은 쫙 만화인 것 같습니다. 뭐 찾는 거, 그러니까 비디오 빼놓고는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200평이라 가지고 정말 정말 넓네요. 와, 이쪽에도 DVD가 쌓였네요. 아, 한마디로 말한다면 여기 DVD 메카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거, 그러니까 비디오 테이프 빼고는 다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만화책, DVD, 그리고 저 소설들 뭐 다 있네요, 여기. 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여기. 와, 저도 이제 카페 보고 왔는데 비디오가 좀 많이 없어서 많이 아쉽긴 한데, 비디오만 갖췄으면은 거의 뭐 100% 완벽했던 곳인데요. 근데 DVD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사장님한테 부탁하시면 뭐뭐뭐 사다 달라면 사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와, 야, 너무너무 많아서, 와. 아무튼 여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책도 많고, 여기 원피스 나루토로 보이네요. 나루토 여기도 보이고. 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겠습니다. 저는 DVD 진짜 많네요. 와. 와. 여기는 지금 인천에 있습니다. 인천에 돌쇠 도서라고 누르면 뜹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비디오는 자주는 아니지만 몇 개씩 있거든요. 몇 개씩 있으면 사시면 되고, DVD를 구입하실 분들은 여기 오셔서 DVD 구하시면 되고, 만화책이나 뭐 무협이나 여러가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DVD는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전국에 있는 DVD.
여기 보시면 다 DVD, DVD, DVD. 와, 한 이렇게 따져보면 한 좋게 한 만장? 만장에서 2만 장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엄청나게 큰 곳입니다. 아무튼 여기는 인천이고 돌쇠 도서 누르면 BYC 떠 있고 BYC 지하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하시는 분들은 네, 돌쇠 도서 해가지고 찾아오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많다. 하, 진짜 많다. DVD 진짜 많다. 다 있는 것 같아. 찾는 거 없는 거 다 있는 것 같아. 뭐 이제 뭐 우레메나 뭐 슈퍼홍길동이나 이런 거 있었으면은 벌써 팔렸겠지만 뭐 그런 것도 뭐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네요, 여기는. 아무튼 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DVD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만화책도 소설책도 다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마스크 써가지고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곳으로 네, 해야겠네요. 저도 DVD가 필요하다면 여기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하, 진짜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에 또 좋은 장소, 또 추억의 장소가 있으면 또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는 TV추억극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